다.
가서 제일 먼저 먹었던 게 저는 조식이었고 도라는 장어덮밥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둘이 같이 다도 체험을 해가지고 말차 같은 것도 같이 타서 서로 먹었는데 딱
<laughs> 어, 개씀 진심 뻥 아니고.
둘 다, 둘 다 써가지고 도라가 내 걸 먹었을 땐 도라 그래도 어우 어우 이랬는데 나는 너무 써가지고 나는, 나는 온몸을 비트면서 다 마시지 못하고 조금 버렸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도 체험을 하고 마시멜로를 이제 구워 먹고 술 먹으러 갔는데 이제 안주를, 안주를 몇 개 먹었었거든요.
마시멜로. <laughs> 그때 먹었던 게 토만 나는 카이센 나베?
오코노미야끼랑 토마토 들어간 센베? 어, 저는 하이볼 두 잔 마셨고 도라는 맥주 한 잔 마셨는데 한, 한 여기 여 글자 있는 데까지 먹고 애가 좀 취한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어 그치 그치.
빈속에 먹어가지고 오너분께서 이 쬐끄만한 잔을 주시면서 이거 먹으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저 뒤에 잔이 큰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요.
음.
저 그냥 평범한 일반 호프잔 정도 크기고요.
음.
저 아래에 있는 게 진짜 해리포터 엉덩이 들어갈 만한 그 정도 사이즈인 거임.
이게 이 잔이 소주잔보다 작은 잔이에요.
예.
음. 그런 다음에 이제 집에 돌아와서 일 차로 이렇게 술 먹고 같이 들어갔는데 어느 쪽이 도라고 어느 쪽이 로제타일까요? 왼쪽 소녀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안에서 술 센이라고 하는 사케를 마셨거든요. 음, 마시면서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고 닭발 편육을 먹었어요. 닭발 편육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었어.
생긴 거는 좀 이상하긴 한데 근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맛있죠? 술안주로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쭉쭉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전에 본 천장 불 꺼져가고 불 끄고 도라야 너 많이 걷고 일어나 있지? 이런 다음에
방댕이 쥐어 뜯겨졌어요 진심으로.
중둔근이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를 풀면 겁나 시원하단 말이에요. 여기 여기 이 번 이쪽을 조져줬어요. 여기 하니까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뭔지 알아요?
음.
이 언니가 저한테 올라타서 무게로 눌렀어요. 진심 미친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근데 진짜로 시원해졌지 바로.
시원하긴 한데 그, 그 당시에 난 뒤지는 줄 알았어 진심.
어. 어, 괜찮아.
어?
내 엉덩이가 아니거든.
그래서 그렇게 자비 없이 쥐어짰구나.
어.
저 언니가 저를 자기 무릎에 대더니 손으로 쥐어 뜯어버렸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강제로 뜯어버렸거든요, 등을?
맞아.
<laughs> 어.
나 졸려서 심신 미약돼 있는 걸 뜯어버렸어요.
어. 어, 이 상태로 등을 뜯는데 너무 아파하는 거예요. 도라가 자꾸 등에다가 힘을 줘가지고, 아, 안 돼, 도라야, 힘 빼, 힘 빼, 힘 빼, 힘을 빼. 너 지금 힘들어갔어, 힘을 빼. 이러면서, 어.
힘을 뺄 수가 없어.
아, 우두둑 소리 안 나서 너무 아쉬웠어요. 아무튼 그렇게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에마도 걸고 소원돌도 올리고 빨간 끈에다가 소원도 적어서 묶고 그래서 니지모리 스튜디오 에마 거는데 오른쪽에 보면은 나무가 있거든요.
음. 우리 얘기해야 되지 않아 이거? 걸었는지?
거기다가 걸어놨어요.
소나무 하나.
바로 보이게 해놨어요. 여러분들이 보면은 딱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제 쿠지를 뽑았었는데 저는 대길이 나오고 도라는 중길이 나왔습니다.
그 옆에 걸려있는 것 중에 흉이 되게 많았거든.
맞아 맞아. 흉이 되게 많았는데 진짜 잘, 잘 뽑혔어. 뽑기 전 나는 소길만 나와도 좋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대길 나와가지고 한 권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맞아 맞아 우리 둘 다.
문어도 빌려있고, 어, 소원등배 띄우기 우리 같이 이거 했었어요.
빌려입고 그랬어. 코스튬 입고. 나 이렇게 인형 보니까.
진짜 여기 이벤트가 뭐가 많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가면은 뭐, 뭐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음. 그리고 그, 그 안에가 워낙에 좁아서 약간 작은 마을처럼 돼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막 사장님이 돌아다니면서 아, 몇 시에 어떤 거 합니다. 몇 시에 어떤 거 합니다 하고 막 다녀. 그래가지고 모를 수가 없어.
진짜 짱임.
뭘 어디서 하면은.
어. 일 박 이 일 있었는데 스태프분들이랑 고양이가 알아볼 정도로 진짜 진짜 괜찮아요.
맞아.
어. 고양이도 직원이에요. 길고양인데 와가지고 잘 지내는 친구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 좀 통통해졌어.
맞아요. 다들 이렇게 뚱뚱해져가지고 먹이주면 안 된대요. 여러분 궁금한 거 있어? 우리 여행 갔을 때 궁금한 거? 난, 난 이거야.
간절기 소감.
그냥 뭐 어쩌겠어요. 사지가 뽑히는 느낌이죠. 약간 <laughs> 부관참시 당하는 느낌이었어가지고.
말차 푸딩 드셨다는데 어떠셨나요?
말차 푸딩이 좀 단단한 푸딩이었고요. 게맛돌이었습니다.